안녕!
안녕! 오늘은 쓰리 프로젝트!
몰랑몰랑 쥬시카라멜 몰랑이 랜덤 키링도 까보겠습니다!
예!
예! 딸기맛. 이거 한 통에 삼천 원씩 샀고요. 자, 총 열여덟 가지의 몰랑이 랜덤 키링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딸기맛 주시 캐러멜은 솔직히 큰 기대는 되지 않습니다.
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<laughs> 캐러멜 맛보다는 키링이 우선이라.
뜯어보자!
고! 어, 와, 딸기 우유 향이 엄청난데?
그냥 딸기 시럽 냄새 같은데?
아, 이거.
아, 코가 왜 이렇게 막혔어? <laughs> 아, 오, 오.
어.
어, 어, 뭐야, 이거 너무 귀여워!
<laughs> 아, 여기 깨알 캐릭터가 있네. 오, 귀엽다. 우선 키링을 한번 따볼까?
그래! 두둥. 요즘 랜덤 키링 언박싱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 그게 나온다는 속설이 있어.
응. 아, 진짜? 그러면 동그라미를 쳐보자.
어, 뭐야? <laughs> 교과서인 줄. 동그라미를 쳐보자. <laughs> 나는 열여덟 종류 중에 당근 몰랑이. 짱 귀여움.
나는 여기에 꿀벌 모양이 있거든?
아, 그거 기린 아니야?
이게 기린이야?
나 방금 아, 기린도 귀엽네 이랬는데 꿀벌이구나 이거.
자, 열어보자.
열어본다. 같이 열까? 땅땅 따라당.
따라당.
아, 아니야, 이거 하지 마. 아, 저번에 디스 당하고 좀 짜게 식었어.
하나, 둘, 셋.
어.
오! 아!
와, 나, 나 당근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
야! 오, 귀엽긴 한데.
오, 진짜 귀여운데. 이거 어딨어?
난 여기 있다.
아, 난 얘다.
아, 이렇게 두 개야.
어, 근데 나름 비, 분홍색이 나왔어. 다행히.
아, 나는 초록색이라고.
아니, 처음에 딱 이 가지까지 딱 나와서 어, 당근인가? <laughs>
아, 나도 놀랐어. 뭐야? 아, 이게 보호 필름이 붙어있네.
어, 아, 뭐야. 난 퀄리티가 이런 줄 알고 실망할 뻔했네. <laughs>
오, 개 귀여워. 난 불투명해.
어? 보호필름이 있나봐. 뒤에도. 이거 키링 어떻게 된 거야?
열받네.
안 뛰어. 이대로도 귀여워. 됐어.
그래, 앞면만 잘 떨어지면 되지. 저는 요 초록색.
나는 이거.
개구리네, 개구리.
난 꽃사슴인가 봐. <laughs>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 포켓몬은 고무 재질이어가지고 뭔가 묵직한 맛이 있었는데 이건 아크릴이어가지고 엄청 가볍고 약간 없어 보인다 랄까?
음. 그래도 프린팅 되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아.
음, 겉에가 살짝 울퉁불퉁해서 되게 기분 좋긴 하다.
까지지만 않으면 될 텐데.
아, 아무튼 키링은 이렇게 두 가지 나왔고요. 없어 보인다.
짜잔.
딸기 캐러멜.
오, 인공적인 딸기향이 <laughs> 아주 그냥. <laughs>
<laughs> 근데 새콤달콤 냄새나.
음.
먹어보겠습니다.
얍.
딱딱해.
음, 그냥 딸기 캐러멜?
엄밀히 말하면 딸기 우유 맛보다는 딸기 껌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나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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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 약간 밀키한 느낌이 없어.
음, 밀키한 느낌보다는 시럽 같은 느낌이 강하네요.
고급진 맛은 아니야.
결국 이번에도 삼천 원은 키링 값이었다.
그렇다. 아니, 그래도 레몬 젤리빈보다는 나은 것 같아.
인정.
포장도 개별 포장이라 가지고 이걸 지금 다 먹기엔 좀 그렇고.
인정. 어, 진짜 달다 근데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달지?
당 충전. <laughs>
<laughs> 조용히 둘 다 넣는 거 봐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!
오늘의 결론!
몰랑몰랑 주시 캐러멜은 서랍에 보관.
서랍에 보관.